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인공지능이 이제 가속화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인공지능화가 이제 가속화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급격, 그 코로나로 인한 급격한 비대면 사회가 도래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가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화를 어, 급격히 가속화시킨다. 왜냐하면 비대면 서비스의 핵심 서비스, 핵심 기술이 바로 인공지능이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어, 코로나십구가 어, 바꿀 우리 사무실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어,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기사를 제가 참조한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코로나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어날 일들을, 사무실에서 일어날 일들을, 이제 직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한번 예측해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가 되면 주 사 일 재택근무가 일상화된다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 작년부터 어쨌든 재택근무가 상당히 이제 활성화가 되었고, 어, 그로 인해서 사실 굳이 직장에 가지 않아도 어, 일이 된다라는 것을 많은 분야에서 어, 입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육도 어, 학교에 오지 않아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확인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그 상당 부분 한계도 존재하죠. 아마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비대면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 재택으로 어, 일을 하는 것이 이제 일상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출퇴근이 비대면이면 사실 출퇴근이 큰 어, 의미가 없죠. 그죠? 그래서 출근하는 날이라도, 출근하는 날도 우리가 전통적으로 일을 하던 어, 시간을 지키는 개념은 어, 많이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가, 가급적이면 어, 사람들과 어떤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이른 시간에 어, 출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른 시간 아니면 조금 늦은 시간. 그래서 음, 사 일 재택이고 하루가 이제 회사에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꾸로 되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회사에 가더라도 회의 중심의 업무다. 그러니까 실무 뭐 이렇게 업무를 처리하는 하기 위해서 회사에 있는 게 아니고 내가 해야 할 업무를 확인하고 또 업무 중에 발생하는 문제들을 협의하기 위해서 회사에 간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무실의 규모도 점점 더 작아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인원을 분산시켜서 시키기 위해서 일찍 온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오게 되면 주로 회의 위주의 업무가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 회의, 회의의, 회의 중심의 업무이기 때문에 어, 사무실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회의실 공간이 여러 개 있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열 스캐너의 보편화입니다. 이 자료가 만들어진 게 작년에 이천이십 년 유월, 뭐 오월, 사월경이었어요. 사월경. 그죠? 자, 그런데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보면 모든 건물에서 열 스캐너가 자리 잡고 있죠. 벌써. 자, 그런데 이 열 스캐너가 이제는 건축물의 일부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은 어떤 어, 열 스캐너를 별도로 가져와서 스탠드형으로 쓰고 있지만 이제는 건축을 할 때 하나의 부품, 하나의 그 장비로 이렇게 어, 자리를 잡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얼굴 인식 카메라의 활용입니다. 그래서 그 열 감지뿐만 아니고 여기에 얼굴 인식을 통해서 이렇게 출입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출입을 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터치조차도 어, 하는 것을 어, 터치, 터치 자체를 줄이는, 없애는, 없애, 없애는 겁니다. 자, 얼굴 인식이라고 하면 이것이 바로 여기에도 바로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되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죠? 어, 패턴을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대면 어, 사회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 인공지능 기술이 도처에 이제 활용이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예, 얼굴 인식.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에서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한다. 자, 음성인식도 바로 에이아이죠. 에이아이. 자, 왜 엘리베이터에서 음성인식을 활용하나요? 자, 지금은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탈 때 버튼을 이용해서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음성을 통해서 삼 층이요, 오 층이요, 십 층이요, 어, 팔 층 취소요. 이런 식으로 음성을 통해서 엘리베이터 층을 우리가 어, 결정한다라는 뜻입니다. 예. 이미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 예. 기술적으로는 이제 할 수 있는데 어, 이것이 이제, 이제 법령화 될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엘리베이터 회사들은 지금 이걸 다 어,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예, 엘리베이터가 점점 더 전통적으로 우리가 버튼을 눌린 터치해서 어, 하던 방식에서 음성 인식 기술로 진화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의 인원도 많이 줄 것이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또 어떻게 해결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이렇게 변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음성 인식 기술에도 이제 적용됩니다. 그죠? 어. 그리고 복도 자체가 이제 건축물에서 복도 자체가 넓어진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사무 공간 자체는 약간 작아지고 작아지는 반면에 이 복도 자체가 이제 폭이 넓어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일정 거리 유지가 일성화된다. 거리 유지가 일성화된다. 자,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가 막 어, 팬데믹이 발생하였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백신을 맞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에 한번 경험해본 인류가 또 어, 계속 코로나와 유사한 바이러스로 인해서 동일한 문제를 겪게 반복해서 겪고, 겪게 되면 우리가 어, 만들어가는 이 건축 구조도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살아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그 엄청난 자연의 도전, 그죠? 인류에 대한 도전이 왔을 때 인간은 어, 생존하기 위해서 또 변화를 어, 하잖아요. 그죠? 어, 건축물에서도 바뀌고, 예, 이렇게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이 건축물 구조 자체가 이제 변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손소독제 이용. 뭐 이제는 어디 가나 손소독제가 있죠. 그 다음에 손소독제를 이용하면서 어, 열 감지가 되는 어, 경- 어, 도구도 기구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의무적으로 손소독제를 쓸 수밖에 없게끔 열 감지를 하면서 손소독제를 쓸 수밖에 없도록 유도를 합니다. 자, 그래서 작년에 이 손소독제 회사들이 엄청나게 또 어, 성장을 했죠. 그래서 비대면 사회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전통적인 대면 산업들은 하향 곡선을 그렸는가 하면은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런 소독제, 그 다음에 열 감지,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서 음성인식, 얼굴 인식 이런 솔루션을 가진 회사들은 앞으로 이제 급성장하게 될 것이다. 그죠? 비대면과 관련된 연관된 회사들은 앞으로 계속 성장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화 가운데 어떤 회사들은 기회를 얻고 어떤 회사들은 위기 가운데 어, 처하게 되는 거죠. 음, 아무튼 이 손소독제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손소독제 앞으로 계속.
그 다음에 항균 기능 제품이 확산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상, 책상부터 시작해서 가구, 모든 가구가 이 책상, 의자 이런 것들이 항균 기능을 가진 소재들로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도 쉽고, 어, 이제 바이러스에 강한 이렇게 제품인 거죠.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러한 제품이 점점 더 확산이 될 것이다. 그 다음에 그 항바이러스, 바이러스 확산을 억제하는데 효과가 있는 이 구리 소재가 많이 활용될 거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구리가 그 바이러스 확산을 하는데 많은 그 억제하는데 효과가 있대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커피를 타기 부엌으로 가는데 이 부엌 가구의 손잡이가 이제 구리로, 구리로 되는 거죠. 이 손잡이가 이렇게 이런 손잡이들이, 예, 이런 손잡이들이 이제 구리가 되는 거죠. 조금 비싸지만 바이러스에 이제 항바이러스 기능이 있기 때문에 확산 억제를 하기 때문에 이 쓴다는 거예요. 음, 저도 이걸 처음 알았어요. 그러니까 구리가 이런 역할을 하는지. 그래서 구리 가격이 비싸지기 시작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공기 중에 있는 바이러스를 어, 제균, 어, 어, 제균하기 위한 기능들이 어, 이제 생기는데 그것을 이제 자외선을 활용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외선을 활용해서 이 공기 중에 있는 바이러스들이 들어왔을 때 소독을 하고 내보내는 거죠. 그죠? 냉방 시스템은 균과 바이러스를 박멸하기 위해 자외선을 사용한다. 그죠? 어, 그리고 일정 습도를 유지하게 하고요. 음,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지금 벌써 일 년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변했지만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면 이제 건물 내에 이러한 시설이 이제 디폴트로, 기본으로 어, 사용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투명 칸막이 벌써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뭐 교실부터 식당, 어, 지금 그래서 이, 이 아크릴판 제작 회사들이 엄청난 어, 성장을 했죠 또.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을 하면서 어떤 분들은 어, 지금 어떤 회사들이 성장하고 있는지를 어, 지금 알고 배우고 있는 겁니다. 그죠? 뭐 구리, 그 다음에 뭐 엘리베이터에서도 변화 이거 있고, 지금 엘리베이터 어떤 것들이 있어요. 스마트폰 기존의 번호를 누르는 거에서 스마트폰만 있으면 바로 출입구가 열리는, 그죠? 그 네트워크, 근거리 네트워크 통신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데가 지금 늘고 있습니다. 그죠? 터치가 그만큼 줄어드는, 터치와 터치를 이제 대면 터치하는 일들이 이제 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유리 칸막이, 투명 칸막이, 어, 이 회사들 이것이 이제 일상화되는 거죠. 그 직원들 간에도 그렇고, 어, 뭐 식당, 뭐 사무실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어, 나이파 회의실을 갔는데 회의실에도 그 좁은 책상이, 책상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투명 칸막이가 다 놓여 있더라고요. <laughs> 예, 그것이 계속 유지가 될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식물을 활용한 인테리어가 좀 더 어, 인기가 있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 플라스틱 칸막이가 이제 막 좀 실증이 나는데 이런 좀 그를 조금 더 완화해 주기 위해서 식물을 이용한 인테리어가 이제 커진다. 그죠? 그래서 식물에 대한 수요가 늘 것이다. 는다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지금도 뭐 늘고 있어요. 식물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또 다르잖아요. 저도 이렇게 저 뒤에 보면 식물이 하나 있는데 있으면 자꾸 보게 되고 관심을 쏟게 되고 어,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정서적으로도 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제 연구실에 사무실에 저런 식물을 두어, 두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처음 이제 식물을 기르는데 어, 매일 봅니다. 이렇게 보면서 나무 이게 잎이 잘 자라고 있나, 네, 물이 부족하지 않나, 그리고 저 나무는 무슨 생각할까 <laughs> 이런 생각도 하고 이거 은근 은근히 애정이 가요. 애정. 음, 그러면서 정서적으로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식물을 활용한 내부 인테리어. 그 다음에 사회적 거리가 일상화된다. 이거는 그래서 어, 어쨌든 한 번 회사에 가지만 어, 그 가더라도 이 사회적 거리가 일상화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주거 환경이 그 퇴근을 일찍 하고 어, 중심 지역이 아니라 외곽 지역으로 이동해서 살아가는 경우도 많아진다. 그죠? 이제 막 사람이 많이 모여 있는 것보다, 왜냐하면 출퇴근 시간에 대한 부담이 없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출, 출근한다, 출퇴근한다면 뭐 좀 거리가 조금 멀어도 큰 문제가 없죠. 예, 그리고 외곽 지역에 살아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퇴근과 외곽 지역으로 이제 이동을 한다. 지금도 물론 많은 사람들이 외곽에서 이게 중심으로 와서 일을 하고 다시 나가고 하는 구조긴 한데요. 어, 그때가 되면은 꼭 굳이 그 가까운 데에 있어야 할 큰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이것이 어떻게 보면 부동산과도, 부동산 시장과도 연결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인구에 대한 이슈도 지금 벌써, 그죠? 어, 인구 감소가 엄청나잖아요. 그 그거와 뿐만 아니고 기업들의 그 일하는 문화, 일, 일하는 문화들이 이제 변화되면서 이 부동산도 이제 어느 정도의 영향을 많이 받을 것이다. 그러면서 지금 또 엘에이치 문제도 있고 이런 문제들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천이십오 년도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 공간이 넓어진다라는 겁니다. 개인 공간이. 음, 그래서 이제 집 내부, 내부 침실 내에 사무 공간이 구성된다. 이제 집이 어, 쉬고 어, 잠을 자고 뭐 이런 생활 환경이었는데 이제 근무 환경이 되다 보니까 이제 집 내에 근무 사무 공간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음. 그래서 내부 개인 공간이 이제 넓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침실 내에 사무 공간이 만들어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집안 내에 이제 다양한 사무용품과 조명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예, 이렇게. 그래서 집 내에 이렇게 서서 일하는 스탠드도 들어오고 이 모니터 arm도 이번에 많이 팔렸죠. 그래서 모니터를 이렇게 볼 수 있게 되고 어, 이렇게 이제 자유롭게 하고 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조명이 또 중요하잖아요. 자기만의 조명, 요 그 침실 옆에 자기 업무 공간을 만들어서 하는데, 그래서 조명에 대한 수요도 어, 는다. 이제 자기만의 조명을 갖고 싶어 하잖아요. 자기만의 스타일로 자기 방을 꾸미고 싶고 자기 업무 환경을 만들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개성 있는 이 기자재, 이런 이것도 이, 이 기자재 스탠드, 서서 일할 수 있는 테이블, 이것도 엄청나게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음, 컴퓨터 작업을 할 수 있죠. 음, 그리고 이제 소음 문제가 또 이슈가 되는데 이 소음 일을 할 때 소음이 있으면 방해가 되니까 집집마다 그 이중창, 그 소음 방지를 위한 이중창을 한다는 것이죠. 예, 대부분 도로변에 집이 있기 때문에 차가 지나가면 업무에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소음을 음, 좀 줄이기 위한 시설들이 집에 많이 들어올 거다. 예, 관심을 가지고 이제 개인 집이 사무 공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별도 사무 공간, 이제 자기가 맨 처음에는 자기 그 방이나 뭐 이런 데서 이제 사무 공간을 만들었다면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방이 아니라 아예 별도의 공간, 집의 별도의 공간, 어, 에다가 아예 전용 사무실을 만든다는 겁니다. 이렇게 요 공간에다가. 그래서 지금 집 구조가 예전에는 베란다를 터가지고 확장형으로 집을 많이 이제 개조를 했는데 이 베란다를 유지를 하면서 베란다에 사무실을 만드는 어떤 추세로 간다는 사람 의견도 있습니다. 베란다를 그 사무실로 이용하는 거죠. 이렇게 음, 그럴듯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영원할 거- 영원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넓은 거실을 뭐 원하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참 편리함을 주고 그때 로망이었는데 이제 거실보다도 자기 집, 집안 내에 자기 사무 공간을 만드는 것이 이제 로망이 되고 있다. 예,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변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변화 가운데 어, 아이티 기술과의 연관성은 뭐냐? 인공지능, 물론 삶의 변화도 있지만 이 변화 가운데 이 인공지능 기술들이 이 변화를 지원한다는 겁니다. 이제 어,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코로나로 인해서 변화되는 우리의 삶에 대해서 생활 환경, 업무 환경에 대해서 좀 봤고요. 그리고 그 이것을 왜 다뤘냐? 그만큼 생활 환경이 많이 변화되면서 이제 인공지능 서비스들이 우리한테 관여할 요소들이 많아진다는 것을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변화에 대해서 좀 설명드렸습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이 가운데 우리가 어떤 또 보시는 분들마다 아, 그렇구나. 아, 이거 해야겠네. 저거 해야겠네. 어디에 어떤 걸 투자해야겠네. 막 이런 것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참고 삼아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